몇 년 전에 한 성도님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힘든 문제를 만났는데 제 힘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낙심하며 좌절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이런 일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하기 힘든 상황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낙심이 될 수 있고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직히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힘으로 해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될까요? 아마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자포자기 해야 할까요? 만약 누군가 안 된다고 하면 그냥 낙심하고 좌절하며 그 자리에 주저앉아야 할까요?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통해 불가능한 상황을 뚫고 나가는 많은 성경 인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도 이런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저 골리앗을 이길 수 없다고요. 헌데 이 말을 들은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안 된다는 말에 낙심하고 좌절했습니까? 오히려 믿음의 돌파력으로 그 상황을 뚫고 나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현실에서 이런 골리앗과 같은 문제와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길 바라실까요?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이에 대해 함께 배우기 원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믿음의 돌파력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제부터 이 원리에 대해 세 가지로 나눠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그 첫 번째 원리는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기 전에 했던 말을 통해 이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옵니다. 전쟁에 참전한 형제들이 잘 있는지를 보기에 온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윗은 골리앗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이때 이 말을 들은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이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사울이 다윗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는 골리앗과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의 돌파력을 막는 요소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해도 안 될 거야. 나 같은 사람이 그걸 할 수 있겠어? 라며 시작도 하기 전에 자포자기해버리는 것입니다. 사울이 다윗이 시작도 하기 전에 너도 안 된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을 들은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은 말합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여러분, 다윗이 사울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사울의 말에 동의하며 자기도 안 될 거라고 말합니까? 오히려 거꾸로 말하지 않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사자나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 주셨으니 골리앗의 손에서도 건져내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울과 다윗의 시각 차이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바라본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현실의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다윗이 바라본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현실의 상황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다윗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믿음의 돌파력의 첫 번째 원리가 무엇이냐? 우리가 골리앗 같은 상황을 만날 때 그 현실의 상황을 보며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 현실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우리가 다윗을 통해 배울 수 있는 믿음의 돌파력의 두 번째 원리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다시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 앞으로 나갈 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도 건져내 주셨던 것처럼 골리앗의 손에서도 건져내 주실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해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원리가 무엇이냐? 그것은 내가 현실에서 골리앗과 같은 상황을 만날 때 낙심하고 좌절하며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이 그때도 나를 도와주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돌파해 나가는 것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멕시코 선교사로 나갈 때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여러 선교지를 다니면서 선교사들에게 가장 영향을 많이 끼치는 것이 본국의 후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후원의 상황에 따라 선교 역량이 영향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선교사가 그 재정 앞에 묶이는 것도 보았습니다. 물론 이것이 잘못된 것이라고 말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제가 선교사로 헌신할 때 이 부분이 심각하게 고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선교사로 헌신할 때 이렇게 결단했습니다. 내가 한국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나를 먹이시고 입히셨는데 내가 멕시코든 사막이든 어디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도우실 것이다. 이런 결단과 함께 재정 후원자를 세우지 않고 선교지로 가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도 도우셨다면 멕시코에서도 도울 것이라는 믿음으로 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믿음에 응답하셨고 선교지에서 많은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한국에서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던 것을 기억하며 멕시코에서도 도우실 것을 선포하며 나갔을 때 하나님이 그 믿음 가운데 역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현실에서 골리앗과 같은 문제를 만날 때 내 힘으로 이겨내기 힘든 것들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다윗처럼 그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돌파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돌파력의 두 번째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내 앞을 막아서는 골리앗과 싸우려 한다면 크든 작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던 체험들이 있어야 합니다. 이 체험들은 보통 내가 살아가면서 말씀과 현실이 충돌할 때 현실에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현실을 뚫고 나갈 때 얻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얻은 믿음들이 우리가 더 높이 도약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에게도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하나님이 구해준 경험이 골리앗과 싸울 수 있는 밑거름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다윗을 통해 배울 수 있는 믿음의 돌파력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 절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이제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러 나갑니다. 그런데 다윗이 싸우러 가기 전에 무엇을 먼저 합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가기 전에 무엇을 준비했다고 합니까? 시내가에 가서 매끄러운 돌을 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믿음의 돌파력의 원리가 무엇이냐? 그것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더라도 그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승리의 발판이 어디에서 시작됐습니까? 바로 다윗이 시냇가에서 준비한 조약돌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지니라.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다윗이 준비한 조약돌을 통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 믿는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오해하시는 분들을 보곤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오해하느냐? 오늘 기도하고 내일 모든 것이 풀려있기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모든 문제가 저절로 풀리기를 기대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때는 이렇게 해서 이루어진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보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다윗이 준비한 조약돌을 통해서 역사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살아가면서 골리앗과 같은 문제를 만난다면 내가 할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의지해 나가면서 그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다윗의 조약돌을 통해 역사를 일으켰던 것처럼 나의 최선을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돌파력의 세 번째 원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윗이 골리앗을 만났듯이 우리의 삶에서도 골리앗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나는 할 수 없어, 내 힘으로는 안 될 거야 라며 낙심하며 좌절하는 대신 다윗과 같이 믿음의 돌파력으로 그것을 뚫고 나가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